얘들아 안녕. 알려주는 오빠, 대충하는 리뷰 블로그 헌터 용팔오빠야. 이번에 서울에 좀 큰 계약건이 있어서 용산 동부이촌동에 갔다가 중식이 좀 땡겨하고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생활의 달인에 나온 중국집이 있길래 검색을 좀 해봐서 찾아가게 됐지. 많은 혹평들이 쏟아져 나오는 또 그런 곳이고 매스컴에도 이렇게 나왔던 어떤 그런 곳이라서 내 리뷰에는 부정적인 의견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원치 않은 친구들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길 바라고, 이 가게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 블로거들이 써놓은 여러 가지 그 작업들을 비판하는 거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도착하자마자 유니짜장이 이곳이 좀 뭐라 해야 될까, 시그니처였나봐. 그냥 테이블 위에 떡하니 맛있게 유도를 하는 알지? <laughs> 10,000원. 그래서 이거를 안 시킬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 놈을 하나 시켰고, 부먹도 아니고 찍먹도 아닌 복먹이야, 복먹. 이렇게 볶아져 나오는 이 탕수육 요 하나에 한 소자 25,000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보통 일반적인 탕수육집 대짜 가격하고 비슷하지. 양은 그 대짜하고 소자하고 한 중간 정도 사이즈, 이렇게 작지도 그렇다고 엄청 많지도 않은 정도의 사이즈의 탕수육. 때깔은 정말 좋지. 자, 이제부터 이곳에 대한 솔직한 나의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 동부 이촌동이라는 곳이 한강에서 노량진을 건너는 그 부근의 한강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상당히 소득 수준이 높은 그런 사람들이 몰려서 사는 어떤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중식 요리가 조금 저가형 스타일의 중식 요리 음식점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뭐 짜장면이 10,000원이니까. 그리고 탕수육도 스타일이 보니까 예전에 이제 압구정동에서 자주 그 유명했던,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한 잔의 추억 근처에 있던, 압구정의 한 잔의 추억은 알지? 유명한 한 잔의 추억이라는 그곳 근처에 있던 중식집이었는데, 뭐 그때 당시에 기억으로는 짜장면 하나에 한 18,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아주 고가 형태의 중국 음식 스타일은 아니고 그렇다고 저가형도 아니면서 한 중간 정도의 수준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그런 음식점으로 기억이 되고, 이 유니짜장은 알다시피 돼지고기 다진 걸로 베이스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짜장에 소스에 들어가는 재료들도 많이 다져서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먹었었지만, 그냥 짜장면은 그냥 짜장면이어서 뭐 예를 들어서 짜장면이 엄청 맛있다, 간이, 혹은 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다, 또 그런 맛은 전혀 못 느꼈던 것 같고, 양념에 돼지고기가 좀 풍부하게 들어가서 나쁘지 않게 먹었던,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기가 막힌 그런 맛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 탕수육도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런 고급진 탕수육집에서 먹었던 정도의 수준까지도 아니고, 그렇다고 저가형 그런 탕수육의 어떤 그런 맛도 아닌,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 대단하거나 엄청난 맛을 또 자랑하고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그냥 아주 평범했던, 그냥 가격에 비해서 별로다, 그렇다고 엄청 대단하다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던 그냥 그 정도의 중국집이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블로거들 보면은 뭐 난리야. 이 사장님이 뭐 엄청난 유명한 호텔에서부터 뭐 시작을 해서 뭐 이것까지 차리는 데 있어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는데 뭐 엄청 유명하신 분이니까 또 방송도 나왔겠지. 근데 이제 그 블로거들이 하는 얘기들에 비해서 보고 그거를 가서 이 음식을 먹는다, 여기까지 굳이 이촌동까지 찾아와서 할 것도 없는데 여기 와서 이걸 먹는다라는 건 조금 무리가 좀 있다고 보고, 동네 사람들이야 가족끼리 와서 이렇게 함께 식사하거나 그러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술 한잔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어떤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 나는 재방문은 안 할 것 같고 10점 만점에 한 6.5점 정도 주면은 딱 맞는 것 같아. 오늘의 한 줄 평, 방송 맛집이 씨가 말랐다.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